여러분 안녕하세요. 농부아내입니다. 저는 지금 태안군 여기 송암이죠.
예.
송암리에 와 있습니다. 소나무와 바위가 어우러진 정말 경치 좋은 곳, 그리고 자연 풍광이 아름다운 곳인데요. 여기에서 쪽파 농사를 짓는 제가 참 그 늘 존경하고 또 본받고 싶은 그런 분이 여기서 농사를 짓고 계십니다. 우리 어, 선생님이 농사를 이렇게 귀농해서 농사를 짓고 계신데 쪽파를 요새 정말 저렴하게 이렇게 좋은 쪽파를 판매를 하신다니 제가 영상으로 소개를 안 할 수가 없어요. 어두워서 제가 가로등 있죠. <laughs> 따로 조명이 없어가지고 가로등 아래에서 <laughs> 제가 지금 차가 안 다니는 이 길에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자, 선생님 설명 좀 한번 해주세요. 이 쪽파의 장점 뭐 이런 거.
네, 올해는 쪽파에 병이 많이 와서 아직도 가, 아, 가격이 비싸요.
네.
그런데 제가 내는 가격으로 음, 도매 시세로 그냥 드리니까 서울에서도 가락동 가면 좋은 거는 지금 그 십 킬로그램에 막 칠만 원, 팔만 원에 도매 시세가.
아, 네. 아, 어휴, 그래요?
네. 그러니까 음, 어, 저- 저희가 그냥 그 파는 가격으로 그래서 사 킬로그램에 이만 원, 택배비 오천 원 해갖고 이만 오천 원에 이렇게.
네. 네. 어우, 그렇게 싸게요?
예.
뭐 키로에 칠천 원, 팔천 원 이렇게도 하던데 키로에 그럼 오천 원 파는 거네요?
예.
그렇게 저렴하게요?
예.
아,
아, 거기는 키로가 아니고 아마 서울 같은데 오백 그램 단위로 할 거예요.
네. 오백 그램 단위로?
예. 예.
예. 이렇게 이제 이게 수확 시기가 아직은 이제 시작된 거죠? 시,
아, 이제 좀 됐어요. 지금 한 사십 일 차 된 거니까.
어, 그렇게 지금 키도 딱 적당한데요.
예.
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, 음, 좀 짤막한 것도 있고, 끝이 약간 뭐 전이파리 이런 거는 떼서 잘 다듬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좀 끼는 것도 있고요, 이렇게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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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뿌리도 아주 튼튼하고 병 하나 없이 잘 자라줬네요.
예,
여러분 필요하신 분들은요 주문해 주세요. 파김치는 담는 게 간단하더라고요. 액젓, 그 까나리 액젓 이런 거 말고
예.
무슨 액젓이지? 꽃게 있잖아, 꽃게.
아, 꽃게 액젓도 있어요?
예, 꽃게 액젓으로 이걸 담으면은 맛이 기가 막혀요.
음, 음.
그리고 우리 밀물의 자연학교 유황고추로 <laughs> 넣으면 더 좋겠네. 유황, 유황고춧가루에다가 꽃게 액젓 구입하셔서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. 마늘 안 넣어요. 그래서 파김치 이렇게 담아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예.
뿌리도 튼튼하고요. 야, 이거, 이거, 이거 썸네일 써야 되겠다. 뿌리도 튼실하고 이 길이도 적당합니다. 진짜 딱 알맞네요.
아, 길이는 뭐, 낀 거 짧은 거 있어요. 어, 예, 예,
그래도 아주 길지도 않아요. 이 정도면은 제가 볼 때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여러분 잘 보시고요. 제가 담아서 먹을 건데 일단은 이 정도로 제가 소개를 하고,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우리 김동훈 선생님 전화번호 어, 남겨 놓을 테니까 거기다가 직접 전화하시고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될까요? 그럼 선생님 택배 보내셔요?
예, 예, 예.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 여러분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.
예.
고맙습니다.